안녕하세요. 탐험가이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물에 들어가지 않으면 더위를 견디기 힘들 만큼의 무더운 여름 날씨였지만 지난 겨울에 이어 영흥도에서도 잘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퇴적암 지대의 두 번째 탐험 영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번 탐험으로 처음 탐험에서는 미처 보지 못했던 또 다른 퇴적암 지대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퇴적암 지대의 단층이 전체적으로 지면과 수평을 이루지 않는 모습은 낯설고 인상적이었습니다. 영상으로는 그 느낌을 전달하기에 부족함이 있지만 마치 오랜 시간 퇴적되어 온 갯벌이 암석인 단층을 밀어 올린 것 같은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지층이 신기하게 휘어진 습곡도 볼 수 있었습니다. 단층은 외부의 힘에 암석이 조각나며 끊어지는 것이고 습곡은 암석이 큰 힘으로 인해 휘어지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니 균열이 새롭게 만들어지는 곳도 있었으며 아래에서 보면 무너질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지층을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면 그 사이에서는 여러 가지 광물들도 볼 수 있었고 일부는 녹이 슬어있는 상태도 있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의 지층에서 가장 많이 분포하는 광물은 장석이라고 하며 전체 광물의 약 51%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석영, 철광석, 구리광석, 금 등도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새롭게 퇴적된 모래와 자갈이 많고 침식이 심한 바닷가에 위치한 이유까지 더해져 아쉽게도 이번 탐험에서도 화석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즐거운 탐험 후의 시원한 물놀이를 마지막으로 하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고 더 신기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바이바이.